샤라라의 헬로카봇 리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식충식물을 막아라!
못생긴 S라인이 오늘은 어떤 못된 짓을 할지 궁금한데요.
딴대로 냄새 정말 고약하네. 좋아, 이 꽃으로 사람들을 괴롭혀주겠어. <laughs> 커져라, 커져라! 성공이다! <laughs>
아니, 콩나물 대가리 같은 것이 차탄의 아버지를 먹어버렸어요.
아빠, 제가 구해드릴게요!
어쩌면 좋을까?
로카봇! 마이스터, 트루! 저 이상한 식물이 아빠를 삼켰어요!
응? 아빠를 삼켜? 맛도 없을 텐데 왜 아빠를?
아니, 사람이 먹혔는데 마이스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빨리 아빠를 구해줘.
그렇다면?
에? 아이고 고약해라. 도대체 뭘 먹은 거야? 아, 맞다. 아빠를 먹었다고 그랬지?
어어어, 냄새가 여기까지 나네요.
자, 갑옷춘의 스승 전설의 갑옷 나 마이스터가 해결해주마.
타니 아빠, 좀 씻고 다녀요.
간다! 자, 시, 자, 자, 어, 아이, 아이, 이런, <laughs> 마이스터 살려!
위험에 빠진 차탄! 이대로 콩나물 대가리에 차탄도 먹히는 걸까요?
차차차차, 갑옷에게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나 아빠 구해왔다. 세이버 합체하자.
알겠어요. 로드 세이버 플러스! 오, 냄새.
로드 세이버, 힘내!
로드 세이버 버카충을 써야겠다.
알았어요. 로드 세이버, 대중교통의 힘! 버카충! 이야!
와, 뻑가충. 와, 로드세이버. 아, 콩나물 대가리 완전 뒤집어 놓으셨다.
꼬마 녀석 두고 보자.
역시 나도 집 가는 길에 뻑가충.
어, 아, 어?
어, 아빠, 이젠 괜찮으세요?
어, 그런데 아까 이상한 일이 있었어.
뭔데요?
내가 그 이상한 식물 속에 들어가 있을 때 누군가 날 구해준 것 같은데 누군지 모르겠어.
아, 그랬어요?
식충식물을 물리친 차탄과 카봇들.
누굴까?
와, 진짜 다행이네요.
그건 비밀.
그러면은 샤라라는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 안녕, 샤랄샤랄.